인사이트, 김소영 기자 등호 엄마들의 BTS 가수 임영웅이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뮤직비디오와 음원 수익 등을 기부하며 누적 성금액 팔억 원을 돌파했다. 이와 함께 임영웅이 지난해 올렸던 어마어마한 수익도 함께 관심을 받았다. 행사 출연을 자제하고 있는 임영웅. 행사 활동 없이도 그는 지난해 육백억 원에 가까운 수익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이십이일 스포츠조선은 임영웅의 이천이십이 년 매출을 추산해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스포츠조선은 가수 및 광고 활동에 한정의 수익을 조사했다. 그 결과 임영웅의 이천이십이 년 매출은 약 오백팔십억 이상으로 추산됐다. 업계에 따르면 임영웅이 지난해 오월 발표한 히어로는 서클차트 제공 기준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백십사만 장의 판매고를 올렸다. 이를 매출로 환산하면 백칠십이억 원에 달한다. 음원의 경우 지난해 저작 인접권료 추정치는 약 이십사억 사백이십오만 원으로 파악됐다. 지난해 열었던 전국 아홉 개 도시에서 콘서트를 통해서는 티켓 매출만 약 삼백오억 원이 예상된다. 여기에 기업 등 광고 모델료만 약 팔십억 원으로 추산된다. 한편 임영웅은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세 세다. 그는 행사를 하지 않는 것으로도 유명하다. 기자 출신 유튜버 이진호에 따르면 임영웅은 콘서트와 앨범 활동에 집중하고 있다. 이진호는 임영웅 씨가 움직이려면 일억 원 정도의 행사비와 명분까지 있어야 한다라고 추측했다.